반갑습니다. 증모가발 전문가 네, 장미 강사입니다. 자, 오늘은 이제 하이모 가발 제품 네, 한번 수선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프론트 부위가 많이 찢어지고 떨어진 상태이기 때문에 어, 손상 또한 많이 가서 프론트 교체를 진행을 하기로 했습니다. 기존 프론트 부위를 네, 깔끔하게 제거하는 작업입니다. 네, 기존 머리가 잘려나가지 않게 조심해 주셔야 되는 게 포인트고요. 새로 교체할 프론트 부위와 기존 제품과 결합하기 위해서 봉제 작업을 진행합니다. 새로 교체된 프론트 부위를 좀 더 견고하게 하기 위해서 코팅 작업을 진행합니다. 마지막으로 초음파 작업을 해서 착용 시 불편함과 이질감이 없도록 평탄화 작업을 해줍니다. 네, 수선이 완료되었습니다. 어떤가요? 깔끔하게 잘 되었죠? 저희는 모든 회사의 가발 수선을 진행하고 있으니 앞으로도 많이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상 증모가발 전문가 장미 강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You again before I go. I don't need a boyfriend, but give me something close. Give me something.